예쁘다고 해서 모두 좋은 주얼리는 아닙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어떤 주얼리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얼굴빛이 무너질 수도 반대로 훨씬 환해질 수도 있어요. 겨울이 되면 누구나 가장 먼저 패딩을 꺼내 입죠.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는 게 주얼리 선택입니다. 옷이 두껍고 잘 보이지 않으니 대충 반짝이는 거 아무거나 해도 되겠지. 이렇게 매년 똑같은 주얼리를 꺼내서 착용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하지만 거울 앞에서 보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의외로 촌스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얼마 전 정말 우아한 50대 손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헤어도 메이크업도 옷도 정말 세련되게 입으셨는데 단 한 가지 액세서리 선택이 문제였습니다. 그분이 착용한 귀걸이 하나만 바꿔드렸을 뿐인데 얼굴빛이 놀랄 만큼 밝아지고 인상도 훨씬 젊고 단정해 보이시더라고요. 그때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중년에게 액세서리는 그냥 장식이 아니라 인상 그 자체라는 것을요. 오늘은 중년 여성이 착용을 피하면 좋은 귀걸이에 대해 부드럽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절대 이렇게 해야 한다고 강요하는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이 조금 더 밝고 세련돼 보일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에요. 특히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하거나 숨기고 싶은 부분을 오히려 강조하는 실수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아주 작은 스터드 귀걸이에 대한 부분입니다. 점처럼 작은 스터드는 50대 이후의 얼굴에는 오히려 귓볼이 늘어져 보이고 얼굴형 전체가 커 보이는 효과를 만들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얼굴 볼륨이 줄고 머리카락이 얇아지거나 짧아지는 경우도 많아서 작은 스터드가 귀에 파묻혀 아무런 효과를 주지 못합니다. 멀리서 봤을 때 귀걸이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 그건 너무 작은 귀걸이라는 뜻이에요. 얼굴을 밝히고 싶다면 조금 더 존재감 있는 스터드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단정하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두 번째로 지나치게 무겁고 긴 샹들리에 귀걸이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존재감 있는 귀걸이를 좋아하더라도 어깨까지 내려오는 길고 무거운 디자인은 얼굴과 목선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처진 귓볼을 더 강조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짧은 헤어스타일에서는 머리에 볼륨 없이 귀걸이만 강하게 강조되기 때문에 얼굴이 눌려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욕심을 조금 줄이고 가볍게 흔들리는 길이감 정도로 선택하면 무겁지 않으면서도 세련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 젊은 층의 유행 디자인입니다. 물론 누구든 원하는 디자인을 즐길 자유는 있지만 지나치게 유행을 따라가는 듯한 귀걸이는 오히려 젊어 보이려 애쓰는 느낌을 주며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유행을 완전히 버릴 필요는 없지만 조형적이고 차분한 디자인을 한 가지 정도만 포인트로 넣어주는 것이 훨씬 자연스럽고 고급스러워 보여요. 성숙한 세련미는 과한 장식이 아니라 절제된 디테일에서 나옵니다. 네 번째는 오래된 느낌의 옐로우 골드 귀걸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칠이 벗겨진 듯한 오래된 골드, 과한 디테일이 많은 옛 디자인들은 전체 스타일을 한 번에 올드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특히 변색된 골드는 얼굴까지 피곤해 보이게 합니다. 광택이 은은한 무광 골드나 로즈 골드, 화이트 골드처럼 현대적인 색감을 선택하면 훨씬 깔끔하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아끼는 액세서리여서 오래 보관해온 골드 귀걸이라면 요즘 스타일로 새롭게 리메이크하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에요. 다섯 번째는 귀찌 귀걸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귀를 뚫지 않았거나 피부가 예민한 분들에게 귀찌는 정말 좋은 선택이지만 옛날 디자인의 귀찌는 뒷부분이 크고 투박해서 귀에 어색하게 붙어 보이고 그 자체로 전체 스타일을 무겁게 만들 수 있어요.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피어싱처럼 자연스러워 보이는 귀찌가 정말 많기 때문에 편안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을 충분히 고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도움이 될 만한 팁을 드리자면 귀걸이는 헤어스타일과 넥라인에 따라 선택하면 훨씬 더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짧은 머리나 묶은 머리에는 존재감 있는 귀걸이가 정말 예쁘고 긴 머리에는 움직일 때마다 빛을 받는 드롭 귀걸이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넥라인에 따라 귀걸이의 길이와 스타일을 맞추면 전체적인 균형이 정말 깔끔하게 맞아요. 이렇게 중년 이후 다시 생각해보면 좋은 귀걸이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이건 규칙이 아니라 가이드일 뿐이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스스로 아름답고 자신감 있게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귀걸이가 예전만큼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거나 왜인지 모르게 스타일이 촌스러워 보인다고 느끼셨다면 오늘 이야기한 방법들이 분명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이야기를 계속 나눠볼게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스타일은 언제나 현재 진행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